성도로서 직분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화면은 태극기 화면으로 해놔. 태극기. 오늘은 삼일절 구십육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삼일운동 당시에 유관순 열사가 열일곱 살 나이에 서대문 형무소에서 어, 모진 고문 끝에 죽임을 당했죠. 지금 살아계시면 백십삼 세? 네. 이 삼일절을 맞이하여 우리 성도들은 나라 사랑과 민족 사랑에 더욱 앞장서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일제 삼십오 년 치하에서 해방시켜줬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성도들이 돼야 돼요. 그게 이제 삼일절을 맞이하는 거야. 딱 오늘 삼일절이 주일이잖아. 어. 얼마나 삼일절을 갖다가 엉터리로 지켰으면 우리 성도들에게 주일날 삼일절을 지키라고 그냥 주일하고 딱 맞춰놨어. 그래서 아주 그냥 저도 기분이 좋아. 왜? 어, 설교하면서 어, 이런 유관순 열사에 대한 동영상도 보고 삼일절 노래도 부르고 끝나면 이제 대한독립 만세도 또 해야지. 얼마나 좋아. 그쵸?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나라 사랑하는 일에 정말 앞장섰어요. 옛날에는 우리 대한민국 인구의 그 당시에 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 기독교인이. 그런데도 엄청나게 앞장섰어요. 지금은 말로만 뭐 천만이 넘는다고 그러는데 천만이면 오천만 분의 오분의 일이잖아요. 이십 퍼센트잖아. 그러면 더 사랑해야 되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삼일절을 맞이해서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는 더 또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것을 한 가지라도 더 깨닫고 배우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삼일절을 뭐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어난 삼일운동을 기념하여 제정된 대한민국의 국경일이자 공휴일이요. 근데 오늘날은 많은 사람들이 국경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날이 공휴일이냐 아니냐, 이거를 다 생각해. 오늘 또 삼월 일일이 삼일절이 주일하고 딱 겹치니까 이거를 또 대체 휴일이라는 게 생겼어. <laughs> 공휴일날이 주일날, 세상 사람들 말로 일요일날하고 겹치면 그 다음날 쉬게 해준다. 이것이 작년엔가 통과됐어요. 그래서 은행이고 뭐고 내일 또 쉬어야 될 거야 아마. 안 쉬어?
안 쉬어요.
안 쉰대?
예.
어, 아, 삼일절은 해당이 없어? <laughs> 설날하고 추석하고 어린이날만. 어. 근데 이제 보면 내가 이제 이 얘기를 왜 했냐? 야, 삼일절도 대체휴일에 포함되냐 안 되냐 <laughs> 그게 막 시끌시끌하니까 어, 그런 얘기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삼일절을 맞이해서 야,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운 순국 선열들의 그 애국심을 배우겠다 이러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야, 삼일절 공휴일 하나 없어졌네. 주일하고 겹쳐서. 이거를 한탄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요. 부지기수요. 그냥 월요일이었으면 그냥 쫙 해서 그냥 연휴로 쉬는 건데 우리는 그런 걸 따지는 것이 아니죠. 자, 좌우지간 삼일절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일일 제이십칠 회 기념식을 시초로 국가경축일로 지정이 됐어요. 그전에는 그냥 몇 명 모여서 자기들끼리 하는 거예요. 국가기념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 국경일에 관한 법률을 공포함으로써 국경일로 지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국가경축일이 있고 국경일이 있고 좀 복잡해요. 예. 그 다음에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국경일에 관한 법률로 개정되어 갖고 오늘날 이르는데, 삼일절 되면 정부가 기념행사를 주최하여 순국선열에 대한 추모와 애도의 묵념을 올리고 민족 정신을 되새깁니다. 삼부 요인은 물론 각계각층의 유명 인사들이 모여서 기념식을 거행하고 나라의 광복을 위해 싸우다가 순국한 선열들의 유족 및 애국 운동가들로 구성된 광복회 회원들은 따로 파고다 공원에 모여서 그날의 깊은 뜻을 되새기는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일절에는 전국 관공서 및 각 가정에서 대한민국의 국기인 태극, 태극기를 개항해요. 우리도 지금 개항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띄우는 거예요. 우리 밖에는 그냥 삼백육십오 일 걸려있고, 어, 이 안에다가 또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런데 북한에서는 휴식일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놀 시간이 어딨어. 북한 인민들은 바쁜데 삼백육십오 일 그냥, 어? 주일날 쉬는 것도 아유, 쉬지 말고 그날 일하면 그만큼 더 생산량을 올리고 좋지 않냐 해서 이게 공산주의잖아요. 말로는 조선 인민주의 인민, 조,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말로는 민주주의 넣어놓고 뭐 인민 넣어놓고 공화국 넣어놓고 좋은 말은 다 갖다 써놨어. 그런데도 민주주의도 아니고 인민을 위한 공화국도 아니에요. 자, 이렇게 삼일절이 우리 대한 독립을 위해서 싸우다가 순국한 선열들의 그 민족 정신을 배우고 기념하는, 추념하는 그런 날이라는 거죠. 조금 전에 유관순 열사의 기도, 기도에 대해서 영상을 봤습니다만은 우리는 맨날 유관순 누나라 그랬지, 누나. 어. 왜? 십칠 세에 꽃다운 나이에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형무소에서 죽었잖아요. 음. 좌우지간 이화학당, 지금 이화여자대학교의 전신이죠. 삼일 운동이 일어나자 아우내 장터, 충남 병천면에 있는 아우내 장터에서 시위를 주동하고 수감된 뒤에도 옥중투쟁을 계속하다가 결국 감옥에서 죽었어요. 본가는 고흥이고 아버지는 유중권, 어머니는 이씨인데 천구백십육 년 기독교 감리회 공주교구의 미국인 여자 선교사의 도움으로 이화학당 보통과 삼 학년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만에 삼일 운동이 일어나자 삼월 오일 이 만세 시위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총독부에서 학생들이 이제 막 대한독립 만세하고 만세운동하고 다니니까 휴교령을 내렸어요. 다 문 닫아라. 그래서 이화학당도 휴교를 당하자 삼월 팔일 날 고향으로 내려가요. 그 병천 아우내 장터, 그죠? 이때 고향에서는 이종성이 주동이 되어서 시위운동을 계획했는데 사전에 구금당해서 실행을 못했어요. 그때 아버지의 주선으로 삼월 구일 밤 예배가 끝난 뒤에 조인원, 이백화 등 이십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사촌 언니와 함께 서울의 상황을 설명하고 즉석에서 사월 일일 음력, 그 당시 음력 삼월 일일이요. 아우내 장터에서 우리 만세운동합시다. 이렇게 계획을 짰죠. 그리고 안성, 목천, 연기, 청주, 진천 이런 동네에다 연락을 해서 마을 유지와 유림계를 규합하기 위한 연락원으로 선출이 되어서 유관순 열사가 연락원이 됐어요.
이십 일 동안 이 지역을 막 다니면서 대한독립 만세운동에 참여할 것을 설득을 했어요. 동네 막 다니면서. 그리고 드디어 사월 일일, 음력 삼월 일일 수천 명의 군중이 모인 가운데 조인원의 선도로 시위가 시작되자 시위대 선두에서 독립만세 시위를 유관순 열사가 벌였습니다. 그리고 일제 무력 진압으로 시위 도중에 아버지와 어머니는 피살을 당했어요. 자신은 주동자로 잡혀가지고 공주지방법원에서 징역 삼 년형을 언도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불복하고 항소를 했지만은 경성복심법원, 오늘날로 말하면 고등법원이죠. 거기에서 기각되고 재판장에게 자신의 투쟁이 정당함을 역설하고 의자를 갖다가 막 갖다 던져버렸더니 법정 모욕죄가 가산돼서 칠 년형의 언도를 받았어요. 아니, 만세운동한 삼 년짜리인데 판사 괘씸죄에 걸리면 칠 년짜리예요. 칠 년짜리. 일제 모진 고문으로 인해서 몸이 상했습니다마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복역 중에도 감옥 안에서도 그냥 허구한 날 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는 거야, 그냥 감옥 안에서도. 음. 서대문 형무소 저는 아이들하고 가봤습니다마는 참, 참 힘든 곳이에요, 힘든 곳이. 음. 거기는 뭐 사형장도 있고 고문장도 있고. 그래서 더욱 혹독한 형벌을 당해서 건강이 악화되고, 그로 말미암아 천구백이십 년 십칠 세의 꽃다운 나이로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사했어요. 그리고 이제 팔 일오 해방이 되었어요. 십구 년에 삼일 운동이 일어나고 이십 년에 이제 죽었잖아요. 순국했잖아요. 그리고부터 이십오 년 후에 대한민국이 해방이 된 거죠. 그래서 충청남도와 천안군의 협력으로 병천면에 유관순 사당을 건립을 했어요. 그 기념관을 이제 저도 가봤습니다만. 어, 그리고 또 생가도 복원해놓고 거기 기념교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건국훈장 국민장이 추서됐어요. 오늘 삼일절이 때문에 특별히 주일하고 겹쳐서 제가 삼일절에 대한 내용을 설교 서론에 이렇게 붙여 넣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여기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들이 다 뭐겠어요? 거기에는 나라 사랑하는 거, 민족 사랑하는 거 이런 게 다 포함이 돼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으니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또한 누구까지도? 원수까지도. 일본 놈들이 참 나쁘잖아요. 나쁘잖아요. 지금도 뭐 반성은커녕 아베 정권이 들어와서 극우 지금 세력이 막 활개를 치고, 어? 무라야마 다마 뭐 이런 거 옛날에 사과하고 이런 것도 아, 그거 다 필요 없어. 무효. 무효. 어. 정신대 막 보낸 일이 없다 그러고 다 자진해서 돈 벌려고 와서 그랬다 그러고 막 이런 거짓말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일본 사람들도 다 품어서 뭐 해야 되냐? 복음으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백 년 이상 앞서서 전파됐지만 그들은 복음화율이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왜? 거기는 그냥 다신론. 어, 아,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 아, 예수도 믿으면 좋아. 아, 그래? 그러면 거기다 보태서 믿지 따로 예수님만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진정한 기독교인이 삼 퍼센트 이내밖에 안 된대요. 삼 퍼센트 이내밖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선교사들이 일본에 가서 막 선교 활동하고 있어요. 선교 활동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지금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버림받은 존자와 같은 소망이 없어 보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을 베푸셔서 구원해 주시며 이방인들까지 인도해 들이심으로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할 것이라고 했어요. 그것이 이스라엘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치하에서 조선이 해방되는 그런 사랑을 입게 된 거예요. 뭐 교회 안 다니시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에이 무슨 소리야. 그냥 미국이 그냥 원자폭탄 떨어, 털어, 떨어뜨리고 일본이 힘이 없으니까 그냥 항복한 거지. 뭐 하나님의 뜻이고 뭐 섭리고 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섭리는 어쩔 수가 없어. 왜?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세계 역사는 모두 하나님의 손아귀에 들어있는 거예요. 아니라고 뭐 부인을 해도 뭐 긴 거는 기지 아닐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열두 달, 일주일이 칠 일, 어? 이런 시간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것이 다 뭐예요? 그 시간까지도 하나님이 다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치밀한 행정 및 조직력을 동원해서 열심히 전도를 하고 교회 부흥에 총력을 기울이는 것도 좋지만은 더욱 중요한 것은 그 교회 부흥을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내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교회 부흥을 이뤄놓으면요, 교만해져요. 교만해져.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이 교회를 이만큼 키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 개척하고 막 부흥시키고 큰 교회 된 목사님들이 나중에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돈의 종이 되는 거예요. 돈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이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보다 훨씬 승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 없는 사실을 일부러 가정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어떻게 됐냐? 인륜이 땅에 떨어지는 그런 관계가 됐어요. 저번에 엽총 사건이 세종시에서 나고 그 다음에 화성시에도 났는데 돈 때문에. 어. 왜 안 주냐 이거요. 팔십억 싸놓고 왜 안 주냐 이거요. 나도 나눠줘야지. 왜 형만 갖냐 이거요. 나도 줘야지. 그러니까 말 안 들으니까 대화도 필요 없고 법도 필요 없어. 주먹이 먼저야. 근데 주먹은 약하니까 역총으로 그냥 빡. 인륜이 땅에 떨어진. 그러니까 돈 때문에 형제도 필요 없고 부모 자식도 필요 없는 그런 세태가 오늘날이잖아요. 오늘날. 이게 다 인과응보예요. 부모가 자식을 잘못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제 어떤 목사님이 막 화를 내길래 아버지 닮았다 그랬더니 더 성질을 내더라고. 왜 아버지를 욕되게 하냐 이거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아니, 자식이 부모 닮는 거 당연한 거지. 자식이 잘하면 아, 부모님도 참 훌륭한 분이시나 이런 거고, 자식이 개망난이면 그 자식의 부모가 뭐 개망난이었구나 뭐 그렇게 얘기하죠. 맞는 얘기잖아. 그런데 싫다 이거지. 자기가 욕먹는 건 좋은데 부모가 욕먹는 건 싫다 이거지. 잘해야지. 그러면 잘해야지. 부모 욕먹게 안 하려면 자식이 잘해야 되고, 또 부모가 욕 안 먹으려면 자식을 또 잘 가르쳐야지. 그냥 돈으로 올바른 사람으로 지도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인륜을 저버린 일들이 오늘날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이사야서가 쓰여진 그 당시에도 있었대요. 로마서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방 부모들 가운데는 형편상 그의 어린 자녀를 버려서 죽게 만들었대. 키우기 힘들다고. 여러분, 오늘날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고 결혼해도 자식을 안 낳으려는 게 뭐냐? 자식 키우기가 힘들다고. 자녀 양육이 힘들다고. 뭐 돈이 많이 든다고. 원래 돈 많이 안 들어요. 그런데 그냥 그 자식을 갖다가 피아노 시키고 음악 시키고 영어 시키고 뭐 시키고 남들이 하는 거 다 시키고 이러려니까 돈이 많이 들잖아. 아니 지금 뭐 국가에서 뭐 지금 중학교까지인가 의무교육 돼 있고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 어려운 게 아니잖아. 그런데 부모의 욕심 때문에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생활비보다 자녀 학비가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기러기 아빠가 생기고 막 유학을 막 보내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녀를 버리는 것도 나쁜 일이지만요. 잘못 키워서 버리는 것도 나쁜 것이요. 버리는 거예요. 응. 결국 그거는 버리는 거랑 마찬가지야. 결국 본인이 나중에 총 맞을 일이에요. 자식한테. 그런 뭐 경우 뭐 말할 것도 없이 많았잖아요. 옛날에 뭐 저기 뭐 경동시장에 뭐 어? 건물 세 개, 뭐 삼, 뭐 빌딩을 가진 뭐, 어? 뭐 백억대 부자가 뭐, 어? 총에 맞아 죽었는데 그것도 자식한테 재산 뺏으려고. 근데 아버지는 불교인이고 총 쏜 자식은 또 기독교인이 돼. 그러니까 어떤 철없는 기독교인들은 아, 기독교가 불교와 싸워서 이겼다. 뭐 그런 헛소리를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게 뭐 기독교인 불교인 따질 게 뭐 있어. 자식이 부모를 쏴 죽이는 게 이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고 그런 세상을 우리들이 막 조장을 하고 있는 거, 우리들이 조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본론도 아직 안 들어갔는데. 자, 복음의 주제가 뭐냐? 구원이요, 구원. 예수 믿고 천국, 예수 믿고 구원, 예수 믿고 영생, 이거요. 이것이 온 세상에 선포돼야 될 복된 소식, Good news, good news. 그래서 주님의 삼 대 사역 가운데 하나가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일임을 우리 주목해야 되는데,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복음이기 때문에 주님은 이를 선포하신 일에 주력을 했어요. 주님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셨지만은 가장 귀한 일이 뭐예요? 복음 전파. 천국 복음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약이 아무리 좋아도 쓰지 못하면 효력이 없다 그러잖아요. 무생명을 살리는 복음도 선포되지 아니면, 전파되지 아니하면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해요. 아직도 세계 곳곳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성경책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들에게 전해야 돼요. 그들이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그들의 책임이지만 전하는 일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뭐 세계 따질 필요 없어. 근데 집구석에도 있잖아. 집구석. 어? 집구석에도 예수 안 믿고 버티는 사람 있잖아. 옆집에도 있잖아. 친척 중에도 있잖아. 친구들 중에도 있잖아. 자꾸 전해야 돼. 자꾸 아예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전해야 돼. 전해야 돼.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천하보다 귀한. 이 세상에는 잃었다가 다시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한번 잃어버리면 못 찾는 것들이 있어. 돈은 잃어버리면 다시 벌면 되잖아요. 응, 가서 알, 뭐 최소한 알바라도 뭐 안 되면 종이짝이라도 페이지라도 주워다 고물상에 팔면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생기잖아. 생기잖아. 권력? 그것도 생기잖아. 김대중 전 대통령 사순가 해가지고 대통령 됐잖아. 응? 은퇴까지 해갖고 영국으로 갔다가 왔는데, 아니 나 다시 해야 되겠다 해서 나와갖고 어, 또 했잖아. 권력, 명예, 뭐 이런 것들, 돈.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잃어버렸다가 찾을 수 없는 것이 있으니 우리의 목숨이요, 목숨. 우리의 목숨이요, 생명이요. 이걸 한번 잃어버리면 그냥 끝이요. 끝. 그래서 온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못할 것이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생명은 아무 것으로 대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에 복음 전하는 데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될 까닭이 바로 이 귀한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육신이 죽고 그것으로 끝이면 다행인데 이제 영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영생이냐 지옥에서의 영생이냐. 영생은 영생이지만 틀린 거예요. 영원토록 천국에서 하나님과 동거동락하며 질병도 없고 병도 없고 근심 걱정도 없고 자식이 속썩일 일도 없고 뭐 누가 속썩일 일도 없고 뭐 왕따 시킬 일도 없는 그런 곳에서 영원히 살 것이냐. 유황불이 철철 끓는 그곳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살 것이냐. 이것이 문제예요. 이것이 문제.
그리고 또 하나는 잃어버린 숱한 영혼들이 있다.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 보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에요. 그냥 단순히 찾는 게 아니라 구원시키려고요. 구원. 찾기만 뭐해? 구원 안 시켜놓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크리스마스 날 오신 거 막 기쁘다고 그냥 환영하고 그것으로 끝이었으면 우리는 뭐라 그랬냐? 헛것이라고 했어요. 예수 믿는 게 헛것이라. 그런데 다가올 부활절날 예수님이 사망권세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응. 아니 예수 믿고 뭐 천국 못 가고 부활도 없고 영생도 없으면 뭐 그냥 헛것이야. 헛것이야. 이 땅에 팔십, 구십, 백 세 살아가지고 그냥 그걸로 끝이야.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은 똑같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천국과 지옥은 존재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천국으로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철저하게 파괴되고 회복이 불가능한 그러한 상태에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바울이 증거했듯이 이 세상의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네 죄를 회개하라고, 나 죄 없는데 뭐 내가 죄가 어디있어, 나 전과도 하나도 없고, 어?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의인은 없습니다. 다 죄인인 것이에요. 죄 때문에 화목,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고 단절된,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그런 우리 인간들, 이것을 우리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뭐 하려고? 우리의 구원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죄 가운데서 우리를 대속해 주시려고. 이것을 우리 성도들은 바로 깨닫고, 일제 삼십오 년에서 대한독립해서 해방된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가 단순히 일제에서 해방됐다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을 받고 죄에서 해방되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가졌다는 것, 이것을 더욱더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삼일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새롭게 나라 사랑을 각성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런 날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나라 사랑하는 일에 앞장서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일에 앞장서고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땅